개념 넓히기 하겠습니다. 수열 에이엔을 지금 다음과 같이 주어졌어요. 지금 첫 번째 항은 일이라고 주어졌고요. 그리고 점화식이 다음과 같이 주어졌는데, 자, 보시면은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점화식이랑은 좀 모양이 다릅니다. 음, 좀 변형을 좀 해주셔야 될 건데, 자, 한번 볼게요. 양변을 어, n, n 플러스 일로 나눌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좌변이 a, 어, 좌변이 n, a, n 플러스 일이고 우변이 n 플러스 일, a n 플러스 일 이건데, 지금 좌변과 우변을 n, n 플러스 일, n, n 플러스 일, 좌변과 우변을 똑같이 n과 n 플러스 일로 n, n 플러스 일로 나눴습니다. 그러면은 좌변은 n 플러스 일분의 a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우변은 이렇게만 봐주시면은 약분이 돼서 n분의 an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봐주시면은 플러스 n분 n, n 플러스 일분의 일, 자, 이렇게 되겠죠. 어, 그렇게 되면 여기 보시면 이제 n분의 an, n 플러스 일분의 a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를 이제 비엔으로 치환을 해주시게 되면 얘는 자연스럽게 당연히 bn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되겠고요. 얘는 그대로 내려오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식을 다시 보니까 이제 무슨 수열의 점화식임을, 계차 수열의 점화식임을 보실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왜? 빼서 식 나오니까. 자, 그러면은 계차 수열의 어, 계차 수열인 거 이제 알아냈으니까 계차 수열의 일반항 구해야 되겠죠? 음, 자, 비엔을 가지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항은 비원이 되겠죠? 비엔의 첫 번째 항은 비원이 되겠고요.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자, 이제 비케이. 근데 여기서 이제 쓰게 되는 비케이는 여기에 있는 게 아니죠. 네, 그래서 비케이가 아니라 이제 씨케이. 이런 식으로 이제 A 다음 B 다음 이제 C. 네, 아무 의미 없죠. 네, 그냥 알파벳 순으로 쓰는 거죠. 어쨌든 씨케이. 근데 그 씨케이가 이제 계차의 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그대로 가면 되겠다는 거야. n에다가 k를 넣어서 자, k 플러스 일분의 일. 자, 이렇게 이제 써주시게 되면 된다는 거죠. 그럼 이제 첫 번째 항을 찾아야 되는데, 자, 첫 번째 항. 근데 우리가 비엔을 지금 뭘로 잡았냐면은 n분의 에이엔으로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비원은 에다 일 넣은 거니까 일분의 에이 일 이렇게 되겠고요. 문제에서 첫 번째 항 에이원이 일이다 라고 주어졌으니까 비원이 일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비원은 일이 되겠고요. 플러스 자, 이제 시그마인데, 어, 공식은 없습니다. 맞죠? 어, 그러면은 이제 K에다가 일부터 이제 엔 마이너스 일까지 넣어 주실 건데, 어, 사실은 이게 눈에 익어야 되는 건데, 음, 눈에 안 익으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써, 일단 써 쓰겠습니다. n에, n에다가, 아, k죠. k에 일부터, 네, 일부터 계속 쓰는 거죠. 집어넣어서 쓰는 거죠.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집어넣는 거잖아요. 그럼 엔 마이너스 일, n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게 되면, 자, 연쇄 소거 되는 거. 자, 이게 지금 부분 분수인 거죠, 지금. 예, 연쇄 소거 되면서 맨 앞에 있는 일이 살아남으니까 맨 뒤에 있는 n분의 일이 살아남을 거고, 어, 요거는 뭐 그냥 일이고요. 이제 요거의 결과가 앞에 있는 일, 맨 뒤에 있는 n분의 일. 자, 여기는 빼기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돼서 이 플러스, 어, 이 마이너스 n분의 일이 이제 비엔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비엔 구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에이엔 구하려고 하는 거죠. 비엔이 우리 뭘로 잡았어? 비엔을 이렇게 잡았잖아. n분의 에이엔. 요게 비엔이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지금 비엔을 이 마이너스 n분의 일로 구했으니까, 자, 에이엔을 구하기 위해서 양변에 n을 곱해주시면 에이엔은 이엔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되겠죠. n, n, n 곱해주시게 되면, 그럼 이제 에이엔 일반항 구했으니까, 자, 백 번째 항 구하라고 하니까 n에다가 백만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럼 백 집어넣어주시면은 이백 빼기 일, 그래서 백구십구. 자, 이렇게 문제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일단. 어, 문제가 어려워요, 지금. 어, 그냥 뭐, 무엇보다 우리가 본 적이 없는 점화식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런데, 어, 본 적이 없다라고 해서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되고요. 어, 우리가 뭐 학교 시험에서야 본 적이 있는 문제들이 나오겠지만, 어, 모의고사에서는, 모의고사 수능에서는 본 적이 없는 점화식이 나올 가능성이, 어, 훨씬 더 크거든요. 그러니까 모의고사 수능 보면 처음 보는 점화식을 생각을 해야 돼. 그럼 이제 그건 이제 넘, 넘어갈 거냐라는 거지. 아니죠. 풀어야 되잖아. 그럼 이제 그것을 풀기 위해서 이제 점화식을 정리를 해주면서 이제, 어, 어쨌든, 어, 뭔가 있을 거라는 거지. 완전 생판, 예, 뭔가 새롭진 않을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일단, 예, 뭔가 이제 손을 좀 대보시는 거죠. 이것저것. 그래서, 예, 뭔가 변형을 해, 하다 보면은 이제 우리가 익숙한, 우리에게 익숙한 게 이제 언젠간 뜰 거고, 그럼 이제 거기서부터는 이제 우리가 문제가 진행이 될 거다라는 얘기예요. 어, 뭐, 이 정도 하고, 뭐, 특별히 어려운 거는 그냥 양변에 n, n 플러스 일로 나눠준다. 그 다음, 얘를 비엔으로 잡고 얘를 비엔 플러스 일로 잡는다. 요거 말고는 딱히 어려운 게 없습니다, 지금. 그게 좀 많이 어려워서 그런 거지. 어렵다기보다는 잘 안 보이는 거죠. 음, 연습을 통해서, 예, 조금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